지구는 세 개의 주요 층이 있습니다. 중심핵은 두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밀도가 높고 뜨거운 내핵과 외부 융핵입니다. 그리고 맨틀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체를 지탱하는 얇은 지각이 있어요. 적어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왔는데 과학자들이 고체 내 깊숙한 곳에 위치한 새로운 층을 발견했습니다. 지구의 내핵은 대략 달의 3분의 2 크기이며 니켈과 고체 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뜨거워요. 지구의 중심 온도는 태양 표면의 온도와 같습니다. 외핵은 거의 섭씨 5500도에 달합니다. 그곳은 직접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연구가 어렵습니다. 마치 5150km 두께의 녹은 금속과 바위로 만들어진 매우 더러운 창문을 통해 보는 것과 같아요. 하지만 가열, 가압된 암석, 지진파의 신호, 그리고 컴퓨터 모델에 대한 실험실 연구에 의존할 수 있습니다. 지진이 일어나면 지진 충격파를 내보냅니다. 그 파동은 이동 방향과 통과하는 물질에 따라 다른 속도로 층을 통과합니다. 새로운 연구에서 과학자들은 10만 번의 깊은 지진에 대한 데이터 세트를 수집했습니다. 그중 일부는 지표면 아래 100km 이상 내려갔습니다. 지진이 지구 한편에서 발생할 때 과학자들은 그 파장을 지구 반대편까지 추적합니다. 파장은 반대편으로 올 때 변하는데 그렇게 과학자들은 이 파장이 통과한 물질을 알아내려고 합니다. 지진 덕분에 지구의 핵에서 새로운 층을 발견했습니다. 보통 충격파는 적도를 따라 이동하지만 적도 아래에서는 방향을 바꿔 옆으로 60도 정도로 이동합니다. 파장이 내핵을 통과해서 북쪽에서 남쪽으로 갈 때 적도와 평행하게 중심부를 통과하는 파장보다 더 빠르게 이동할 것입니다. 핵을 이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핵은 태양으로부터 오는 전하입자인 태양풍과 같은 것으로부터 지구를 보호하는 자기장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1960년대에 우리는 지구가 26초마다 맥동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시계처럼 정확한 거대한 심장박동처럼요. 땅이 살짝 흔들리지만 우리는 대부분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연구자들은 그것을 추적할 수 있어요. 그중 일부는 대륙붕이 바다 밑에서 거대한 방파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북아메리카 대륙의 가장 높은 부분은 깊은 심해 평원으로 떨어집니다. 한 이론에 따르면 파동이 이 지점을 강타하여 규칙적인 맥동을 발생시킨다고 합니다. 마치 여러 개의 드럼이 있는 것과 같아요. 손으로 드럼을 막 치다가 우연히 지구 전체를 뒤흔들리게 만드는 정확한 화음을 만드는 거예요. 만약 이 이론이 사실이라면 지구를 뒤흔들 수 있는 이런 지점이 더 이상 없어서 다행입니다. 다른 과학자들은 맥동이 발생하는 이유가 주요 지점 근처인 보니만의 상투메 섬에 화산이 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걷고 뛰고 점프합니다. 일단 멈추면 항상 정지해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실제로는 우리가 완벽하게 정지해 있을 때에도 지구는 여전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어디 있느냐에 따라 시속 1600km 이상의 속도로 우주를 돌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적도에 있다면 가장 빨리 움직일 거예요. 손가락 위에서 농구공이 회전하고 있다고 가정해보세요. 공의 적도를 확인하세요. 한 바퀴를 돌 때 적도의 한 지점은 다른 어느 부분보다 더 많은 거리를 이동합니다. 그것은 적도의 한 지점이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구는 항상 재활용을 하는 행성입니다. 우리가 걷고 있는 땅은 재활용된 것입니다. 지구의 암석 순환은 한 종류의 암석을 다른 암석으로 바꿉니다. 그것은 계속 반복되는 순환입니다. 지구의 깊은 곳은 마그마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그마가 표면으로 나오면 암석으로 굳어집니다. 화산 활동, 지진, 산 형성, 그리고 지구 표면을 형성하는 그 밖의 모든 과정을 포함한 지각 구조 과정은 그 암석을 지구 표면으로 가져옵니다. 암석이 지표면으로 나오면 침식은 암석 모양을 바꾸고 일부를 깎아냅니다. 그러면 그 작은 입자들이 침전됩니다. 위에서 오는 모든 압력은 입자들을 퇴적암으로 압축시킵니다. 예를 들어 사암이 있어요. 퇴적암은 또한 지구 표면 아래로 점점 더 깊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많은 열과 압력이 있기 때문에 변성암으로 있게 됩니다. 그것들은 다시 한번 표면으로 돌아갈 수도 있고 결국 다시 침식될 수도 있습니다. 때때로 지각판이 다른 판 아래로 밀리고 이런 방식으로 암석은 다시 한번 마그마로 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바다의 5%만 탐험했습니다. 해저 아래의 생명뿐만 아니라 바다 자체도 여전히 미스테리입니다. 바다 밑바닥에 있는 퇴적물은 해저 2.5km 깊이에 존재하는 다양한 미생물의 서식처입니다. 태평양 일부 해저 화산암 깊숙한 곳에는 미생물들이 숨어 있는데 퇴적물 265m 아래에 숨겨져 있습니다. 해저의 생물권은 지상의 생물에 비해 매우 느리게 성장합니다. 세포 분열은 10년에서 1000년마다 일어납니다. 지구의 축에 어떤 변화가 생기고 있어요. 기후변화 및 주로 히말라야와 알래스카와 같은 지역에서 녹는 빙하가 축을 이동시켰습니다. 지구에는 두 개의 극이 있습니다. 남자기극과 북자기극이죠. 자기극은 표류나 항해와 같은 것들에 영향을 미칩니다. 지구가 돌고 있는 축은 또 다른 종류의 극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바뀌긴 했지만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연구원들은 지구 축을 동쪽으로 밀어내는 움직이는 물덩어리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물이 담긴 대야를 예로 들어볼게요. 대야를 앞뒤로 움직이면 출렁거림은 물이 무게중심을 이리저리 움직이게 만듭니다. 비슷한 일이 지구 차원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무리 큰 지진이라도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는 지진을 느끼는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느꼈다고 주장하지만요. 2013년에는 쿠릴 열도 근처에 진도 8.5의 지진이 있었습니다. 약 650km 깊이까지 전달됐습니다. 지진은 너무 강력해서 호주에 있던 사람들은 땅이 흔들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가장 강력한 지진은 1960년 칠레에서 발생했고 진도 9.5였습니다. 파괴 지역은 칠레 해안을 따라 500km에서 거의 1000km까지 뻗어 있었습니다. 진도 10 이상의 지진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지진의 세기는 지진이 발생하는 단층의 길이에 달려 있습니다. 단층이 길수록 지진 규모가 더 커집니다. 단층은 지각의 일부가 끊긴 곳입니다. 위아래로 암석이 있고 서로를 지나쳐 움직입니다. 진도 10 이상의 지진이 발생할 정도로 긴 단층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런 지진이 발생한다면 지구 대부분의 지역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진도 12의 지진은 지구보다 더 큰 단층을 필요로 합니다. 지구의 한쪽이 다른 쪽보다 추워지고 있어요. 지구는 내부로부터 따뜻하게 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표면 아래 깊은 곳에 있는 붉고 뜨거운 액체 내부죠. 그것은 회전하면서 동시에 자기장과 중력을 발생시킵니다. 그런 식으로 지구의 핵은 대기가 지구 표면 가까이에 있도록 잡아줍니다. 지구는 또한 대부분 표면에서 태양으로부터 열을 흡수합니다. 열은 지구의 모든 지역에 똑같이 퍼지지 않습니다. 지구의 한쪽인 태평양 반구는 다른 쪽인 아프리카 반구보다 더 빨리 열을 잃습니다. 이것은 육지가 바다 표면보다 더 많은 열을 가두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해저는 육지보다 훨씬 얇습니다. 또한 지구 내부에서 나오는 열로 인한 온도는 해저 위에 엄청난 양의 차가운 물 때문에 낮아집니다. 구름은 그저 먼 곳에 떠있는 솜뭉치가 아닙니다. 무게가 50만 킬로그램이나 나가고 지구 온도를 조절하는 것을 돕습니다. 구름에 있는 모든 물방울을 지상으로 가져올 수 있다면 지구 전체를 사람의 머리카락만큼 얇은 액체층으로 덮을 수 있을 거예요. 많지 않은 것 같지만 이 물은 기후에 매우 중요합니다. 구름이 없었다면 기온이 훨씬 더 높았을 거예요.